50이 되고 보니 죽음을 전제로 현재의 삶을 생각하는 것만큼 현실적이고 강력한 건강 전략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젊은 날에 저는 죽음을 멀리 있는 개념으로 여겼었죠. 건강을 잃어도 다시 회복할 수 있다고 믿었고 몸을 소모하는 것에 거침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50은 인생의 유한함이라는 냉철한 진실을 제 앞에 던져주었습니다. 손자는 병법에서 생과 사의 경계를 명확히 아는 것이 곧 승리의 전제라고 했습니다. 50의 저에게는 남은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민하기 위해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를 먼저 생각해 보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이 생각은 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알려주었습니다. 첫째, 죽음을 전제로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재정립했습니다. 젊을 때는 몸을 무리해서 일을 더 많이 하는 것이 중요했지만 이제는 건강을 지켜서 더 오래, 더 좋은 상태로 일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병든 몸으로 오래 사는 것보다 건강한 상태로 삶의 질을 유지하며 사는 것이 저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과음, 흡연, 불규칙한 생활 습관 등 저의 건강 적군들을 하나씩 제거해 나가는 것이 저의 일과가 되었습니다. 둘째, 죽음을 전제로 시간의 가치를 다시 계산했습니다. 남은 시간이 유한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나니 의미 없는 일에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너무나 아깝게 느껴졌습니다. 남의 시선 때문에 억지로 참여했던 모임, 습관적으로 보던 TV 프로그램, 중요하지 않은 일에 몰두했던 시간들을 과감히 줄였습니다. 대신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 제가 진정으로 배우고 싶었던 것을 익히는 시간, 나 자신을 돌보는 시간에 가장 높은 우선순위를 부여했습니다. 셋째, 죽음을 전제로 삶의 질을 높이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혹시 모를 임종의 순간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의 삶이 충만한가를 점검해야 했습니다. 돈이나 명예를 쫓아 끊임없이 달리는 대신 일상의 작은 행복을 발견하고 감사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는 것을 미루지 않았고 용서할 일은 용서하며 마음의 짐을 내려놓았습니다. 이 모든 것은 좋은 죽음을 위한 준비이자 곧 좋은 삶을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죽음을 전제로 삶을 생각하는 것은 우울하거나 비관적인 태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인생이라는 귀한 자원을 가장 효율적이고 가치 있게 사용하도록 이끄는 최고의 지혜였습니다. 50 이후 저는 건강이라는 가장 중요한 자산을 지키고 남은 인생을 후회 없이 채워나갈 수 있는 주도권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50이 되면 우리는 무의식 중에 과거의 언어로 현재를 설명하려 합니다. 내가 왕년에, 나는 원래, 우리 때는 과 같은 말들이죠. 이 언어들은 과거의 성취와 정체성에 갇혀 새로운 변화를 거부하게 만드는 강력한 관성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50의 삶을 시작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바로 인생의 언어를 바꿔 정체성을 재정립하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의 정체성은 대개 직업과 역할에 기반했습니다. 회사의 이사, 누구의 아빠 엄마와 같은 타이틀이 나를 정의했습니다. 하지만 50 이후 직장에서의 타이틀은 사라질 수 있고 자녀들은 독립합니다. 이때 기존의 언어로 나를 설명하려 하면 깊은 상실감과 혼란을 겪게 됩니다. 마치 평생 쓰던 지도와 나침반이 사라진 것과 같습니다. 손자병법에서 말하는 도는 군대가 나아가야 할 목표와 방향을 제시하는 근본적인 가치입니다. 50의 정체성도 바로 이 근본적인 도, 즉 내 삶의 핵심 가치를 중심으로 새롭게 정의되어야 합니다. 저는 제 정체성의 언어를 타이틀 중심에서 역량 중심으로 바꿨습니다. 회사의 전문가 대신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 지식을 나누는 사람, 새로운 것을 배우는 사람이라는 언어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새로운 언어는 직장과 무관하게 언제 어디서든 제가 활용할 수 있는 영구적인 자산이었습니다. 역할 중심에서 존재 가치 중심으로 언어를 바꾼 것도 중요했습니다. 자녀에게 지시하는 부모라는 언어 대신 존중하는 조언자, 든든한 지지자라는 언어를 사용하며 관계를 재정립했습니다. 배우자에게도 경제적 책임자라는 낡은 언어 대신 최고의 동반자, 함께 미래를 기획하는 친구라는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새로운 언어는 가족 내에서 저의 존재 가치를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인생의 언어를 바꾼다는 것은 과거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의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나만의 정의를 새롭게 내리는 작업입니다.
나는 은퇴 후에도 쓸모 있는 사람인가? 나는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능력이 있는 사람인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새로운 언어를 찾으십시오. 그 언어가 바로 50 이후 여러분을 지키고 흔들리지 않게 만드는 새로운 정체성이 될 것입니다. 손자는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최상이다라고 했으며 이기는 군대는 싸우기 전에 이미 승리할 조건을 갖춘다고 강조했습니다. 즉, 전투의 승패는 현장의 용맹함이 아니라 철저한 준비를 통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50 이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위태롭지 않고 흔들리지 않으려면 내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 놓는 선승구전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젊을 때는 상황이 주어지면 그 상황에 몸을 던져 헤쳐나가는 대응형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50 이후 우리는 주도형 삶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상황을 설계하고 그 상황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내게 유리한 상황을 만드는 준비는 크게 세 가지 영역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첫째, 재정적 보급로 확보입니다. 전쟁에서 보급로가 끊기면 패배는 시간 문제입니다. 50에게 재정적 보급로는 바로 현금 흐름의 안정성입니다. 은퇴 후에도 지속적으로 수입이 발생하는 시스템을 미리 구축해야 합니다. 저는 월급 외에 파이프라인의 임대 수익, 컨설팅 수익, 저작권 수익을 확보하는 것을 가장 시급한 준비로 삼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더 버는 것을 넘어 직장에서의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굴종을 피할 수 있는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보급로가 튼튼하면 마음이 굳건해져 외부의 위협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둘째, 정신적 거점 구축입니다. 삶의 위기가 닥쳤을 때 무너지지 않고 버틸 수 있는 나만의 피난처가 필요합니다. 이는 취미, 독서, 혹은 깊은 성찰의 시간을 갖는 고독의 방일 수 있습니다. 저는 글쓰기와 매일의 명상을 저의 정신적 거점으로 삼았습니다. 외부 상황이 나빠질수록 이 거점에서 에너지를 충전하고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거점이 굳건하면 상황에 좋고 나쁨에 따라 감정이 요동치지 않습니다. 셋째, 인적 네트워크의 재편입니다. 50 이후에는 수많은 인맥보다 나를 무조건 지지하는 소수가 유리한 상황을 만듭니다. 저는 만났을 때 에너지를 빼앗기는 관계를 정리하고 서로 지혜를 나누고 영감을 주는 가치 동맹을 구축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들은 제가 새로운 도전을 할 때 무모하다고 말하는 대신 지지하고 도움을 줄 수 있는 핵심 전력입니다.
혼자 외롭게 싸우는 것이 아니라 굳건한 동맹과 함께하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철저한 준비는 50의 삶을 위험 회피형이 아닌 기회 포착형으로 바꿉니다. 준비된 자에게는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보입니다. 내게 유리한 상황을 미리 설계하고 그 안에서 승리하는 것, 이것이 50을 흔들리지 않게 하는 최고의 전략입니다. 젊은 날에 우리는 대개 주어진 길을 걸었습니다. 학교가 정해준 길, 회사가 제시한 승진의 길, 사회가 정한 성공의 기준을 따라갔죠. 하지만 50 이후 그 길이 끝나는 지점에 섰을 때 우리는 내가 만든 길을 걸어야 하는 기로에 서게 됩니다. 인생 기획은 더 이상 막연한 꿈이 아니라 위태롭지 않은 삶을 위한 필수 전략입니다. 손자가 강조했듯이 지형과 기상조건, 아군의 역량을 면밀히 파악하여 최적의 행군로를 설계하는 것이 장수의 임무입니다. 50의 인생 기획은 바로 나의 남은 삶을 이끌 나만의 행군로를 설계하는 작업입니다. 인생 기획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시점을 바꾸는 것입니다. 현재의 나를 기준으로 미래를 계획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전제로 미래에서 현재를 되돌아보는 역순의 기획이 필요합니다. 1단계 종착역 설정입니다. 80세 혹은 90세의 내가 가장 후회하지 않을 인생의 목표 상태를 구체적으로 정의하십시오. 예를 들어 85세에도 경제적으로 독립적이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건강하게 산책하며 가족과 친구들에게 존경받는 노년과 같이 구체적으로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 종착역이 바로 내가 걸어야 할 길의 최종 목적지이자 흔들림 없이 나아가게 할 도가 됩니다. 2단계 중간 거점 파악입니다. 이 종착역에 도달하기 위해 5년 후 55세, 10년 후 60세, 15년 후 65세에 반드시 확보해야 할 중간 목표 지점을 설정하십시오. 60세에 은퇴를 한다면 55세에는 어떤 자격증을 확보하거나 어떤 새로운 사업의 기반을 닦아야 하는지 계산하는 것입니다. 이 중간 거점들이 바로 나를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주는 이정표 역할을 합니다. 3단계 현재의 자원 배치입니다. 이제 종착역과 중간 거점을 기준으로 현재 내가 가진 자원 시간, 돈, 역량, 인간관계를 가장 효율적인 곳에 배치하십시오. 나중에 해야지라는 미루는 습관을 버리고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할 최우선 과제를 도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5년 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면 지금 당장 매일 저녁 이 시간은 무조건 그 분야의 공부에 투자해야 합니다. 내가 만든 길은 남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길은 오직 나의 가치관과 목표, 그리고 나의 역량에 맞춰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50 이후 삶의 진정한 자유는 남이 정해준 길에서 벗어나 나 스스로 설계한 길 위를 걸을 때 비로소 얻어집니다. 인생 기획은 50에게 주어진 최고의 무기입니다. 젊은 날에 우리는 빠름이 미덕인 시대에 살았습니다. 남보다 빨리 성취하고 빨리 승진하는 것이 곧 성공이었습니다. 하지만 50 이후 우리는 속도에 대한 정의를 바꿔야 합니다. 쉼없이 달려온 삶의 결과로 우리는 이제 주변을 두루보는 느긋함을 갖춰야 할 때입니다. 손자는 전장의 상황을 조급하게 판단하고 성급하게 행동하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전장의 전체 지형을 파악하고 적의 움직임을 느긋하게 관찰할 때 비로소 정확한 판단과 최적의 전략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50의 삶에서도 이 느긋함은 현명한 판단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느긋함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오히려 복잡하게 얽힌 상황을 단순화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강력한 능력입니다. 50이 갖춰야 할 느긋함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성공을 대하는 느긋함입니다. 젊을 때처럼 단번에 큰 성공을 이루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50 이후의 성공은 작은 승리의 누적을 통해 얻어집니다. 매일의 작은 성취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조급증을 버려야 합니다. 남의 화려한 성공에 흔들리지 않고 나만의 속도와 리듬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느긋하게 오래가는 것이 단번에 타오르다 사라지는 것보다 훨씬 현명한 전략입니다. 둘째, 문제 해결을 대하는 느긋함입니다. 50 이후 닥치는 문제들은 복잡하고 해결이 어렵습니다. 이때 조급하게 행동하면 오히려 일을 그르치기 쉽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반응하기보다 잠시 멈춰서 두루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손자가 전장에서 지형을 살피듯 문제의 원인, 관계자들의 감정 상태, 장기적인 영향 등을 느긋하게 관찰해야 합니다. 느긋함은 문제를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셋째, 사람을 대하는 느긋함입니다. 젊을 때는 이해관계가 얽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속도를 내야 했지만 50 이후에는 깊이가 중요합니다.
사람의 본성을 하루아침에 알 수 없습니다. 새로운 관계를 맺을 때 조급하게 전부를 보여주거나 기대하지 말고 느긋하게 시간을 두고 상대의 진심과 가치를 파악하십시오. 오래도록 함께할 진정한 동반자는 느긋하게 사귈 때 비로소 얻어집니다. 느긋함은 50의 삶에서 시간을 나의 편으로 만드는 전략입니다. 시간을 앞질러 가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시간을 충분히 활용하고 그 안에서 여유와 지혜를 얻으십시오. 두루 보는 느긋함을 갖춘 자만이 세상의 급격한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중심을 지킬 수 있습니다. 손자는 병법의 최고 경지로 싸우지 않고 적의 항복을 받아내는 것, 즉 부전승을 꼽았습니다. 이는 물리적인 충돌을 피하면서도 원하는 바를 얻는 가장 경제적이고 완벽한 승리입니다. 50의 삶에서도 이 부전승의 지혜는 가장 강력한 전략이 됩니다. 무조건 싸워 이기려 하기보다 싸우지 않아도 저절로 얻게 되는 상황을 만드십시오. 50의 삶에서 부전승을 얻는 방법은 나의 가치를 높여 상대가 감히 싸움을 걸 수 없게 만들거나 혹은 싸울 필요 자체를 없애는 것입니다. 첫째, 나의 역량을 넘사벽으로 만들어 부전승을 얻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전문성과 통찰력이 너무 뛰어나서 경쟁자가 감히 나와 경쟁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는 현업에서든 새로운 분야에서든 끊임없는 학습과 훈련을 통해 가능합니다. 50에도 안주하지 않고 매일 12시간씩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익혀 누구도 나를 대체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가치가 압도적이면 사람들은 나를 적이 아닌 동반자로 대하려 할 것입니다. 둘째, 협력의 관계를 만들어 싸움을 피하는 부전승입니다. 세상은 더 이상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을 만큼 복잡해졌습니다. 50 이후에는 경쟁자를 적으로 규정하기보다 상호 보완적인 파트너로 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상대의 강점을 인정하고 나의 약점과 교환하여 더 큰 가치를 함께 창출하는 협력 관계를 구축하십시오. 협력 관계가 단단해지면 불필요한 경쟁과 마찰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원하는 목표를 수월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미리 양보하여 싸움을 소멸시키는 부전승입니다.
때로는 사소한 다툼이나 불필요한 감정 소모가 큰 손실을 가져옵니다. 50의 지혜는 무엇이 정말 중요한가를 아는 데 있습니다. 사소한 명예, 체면 혹은 작은 이익을 위해 소중한 에너지와 관계를 소모하지 마십시오. 때로는 먼저 양보하고 물러서는 것이 궁극적으로 나의 평화라는 더 큰 이익을 얻는 전략입니다. 부전승의 지혜는 50에게 가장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법을 알려줍니다. 나의 소중한 자원을 불필요한 싸움에 낭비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데 집중하게 만듭니다. 싸우지 않고 얻는 지혜를 터득한 자만이 흔들림 없는 평화로운 50 이후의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50 이후의 삶은 혼자의 힘만으로는 완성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세대, 다양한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과 공존해야 합니다. 손자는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아군이 뜻을 함께하고 하나로 뭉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의 50 이후 삶에서도 뜻을 같이 하는 이들과 함께하는 공존 전략은 필수입니다. 젊을 때는 나이나 직급이 공존의 기준이었습니다. 하지만 50이 되면서 우리는 가치관과 목표라는 새로운 기준으로 공존의 파트너를 찾아야 합니다. 첫째, 세대 간의 공존입니다. 50은 젊은 세대와 함께 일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때 나는 옳고 너는 틀리다는 식의 낡은 가치관을 고수하면 공존은 불가능합니다. 젊은 세대의 새로운 사고방식과 기술을 협력해야 할 새로운 무기로 보아야 합니다. 그들이 가진 디지털 역량, 유연한 사고방식, 창의적인 에너지를 인정하고 내가 가진 경험과 통찰력을 제공하며 상호 보완적인 공존을 추구하십시오. 나이와 상관없이 함께 성장한다는 뜻이 같으면 누구와도 함께할 수 있습니다. 둘째, 경쟁 상대와의 공존입니다. 시장에서 경쟁하던 상대나 직장에서의 라이벌도 50 이후에는 함께 가야 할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경쟁 구도를 유지하는 것은 양쪽 모두에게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경쟁자를 적으로 보기보다 같은 시장을 공유하는 동맹으로 보고 더 큰 목표를 위해 협력할 수 있는 지점을 찾아야 합니다. 이는 공동의 이익이라는 뜻이 같을 때 가능합니다. 셋째, 가족과의 공존입니다. 자녀들이 성인이 되면 부모는 더 이상 그들의 삶을 지배할 수 없습니다. 이제 가족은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한 독립된 개체들의 공존으로 재정립되어야 합니다.
그들의 삶의 방식과 가치관을 존중하고 내가 가진 경험을 조언의 형태로 제공하며 독립적인 삶을 지지한다는 뜻을 함께해야 합니다. 부모의 뜻대로 자녀의 삶을 끌고 가려는 욕심을 버릴 때 진정한 평화와 공존이 이루어집니다. 공존의 전략은 50 이후의 삶을 외로운 섬이 아닌 단단한 연결망 위에 올려놓습니다. 뜻이 같으면 나이, 배경, 직업과 상관없이 얼마든지 함께할 수 있다는 믿음은 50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게 지탱해주는 힘이 됩니다. 50이 되면 오랜 경험과 성취 덕분에 능력이 있어도 없는 듯한 겸손이 필요합니다. 젊은 시절 능력은 과시하고 입증해야 하는 무기였지만 50 이후에는 겸손이 자신을 지키고 더 큰 지혜를 얻는 방패가 됩니다. 손자는 적을 방심하게 만들기 위해 능력이 있어도 없는 것처럼 보이라는 역설적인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이 지혜는 50의 삶에서 다음과 같이 활용됩니다. 첫째, 겸손은 경계심을 늦추는 무기입니다. 50이 되면 사람들은 나의 지위나 재산에 대해 쉽게 경계심을 갖거나 시기합니다. 내가 가진 것을 과시하거나 잘난 척하는 순간 주변의 경계심은 높아지고 질투와 시기의 대상이 되기 쉽습니다. 오히려 나의 능력을 굳이 드러내지 않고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를 취할 때 사람들은 경계심을 풀고 다가옵니다. 이렇게 열린 관계 속에서 우리는 중요한 정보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겸손은 끊임없는 학습을 위한 필수 태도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 새로운 것을 배울 문은 닫힙니다. 50이 가진 가장 큰 위험 중 하나는 나의 경험이 정답이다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겸손은 내가 부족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젊은 세대나 새로운 분야의 사람들에게서 새로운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끊임없이 학습하는 자세야말로 50의 능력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최고의 전략입니다. 셋째, 겸손은 진정한 리더십의 원천입니다. 50의 리더십은 지시하고 명령하는 권위가 아니라 경청하고 배려하는 인품에서 나옵니다. 겸손하게 경청할 때 부하 직원이나 후배들은 마음을 열고 진실된 조언과 아이디어를 제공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기보다 다른 사람의 능력을 인정하고 빛나게 해주는 것이 50의 진정한 리더십입니다. 능력이 있어도 없는 듯 하라는 것은 나를 낮춰 비굴해지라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내적 충만함을 겉으로 과시하지 않고 자신을 지키며 외부의 공격을 피하는 고도의 전략입니다. 겸손하게 세상과 사람들을 대할 때 50의 삶은 평온하고 흔들림 없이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